자꾸 막 다해 그냥 아주 그냥.
본심이 튀어나오네.
지시.
아, 나 이거, 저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바이바이.
절.
아, 까또라이더 랭크도 올려야 되는데.
나 그냥
아, 와, 할 게 많냐, 씨.
아니, 실버 뭔데 마스터냐?
내가 실력이 맞으니까.
그건 나 마땅이긴 하지.
와 미친.
<laughs>
진짜 이거 뭐라
엄마 스탠서? 이것도 뭐 담당자 이름인가?
그니까. 어 좋은데? 되게?
야, 안 좋겠냐고.
아니 안 좋을 줄 알았는데.
아, 야, 잠깐만, 이거 너무, 어? 조프트? 아, 이거 게임 엔진 바뀜, 이거?
예, 조프가 왜 나와?
SK K K 아니 아, 이미 공개됐는데 왜 가오 잡아?
봐봐, 씨발.
저,
뭐 래퍼야?
뭐라는 거야?
아니 왜 랩이 왜 나와?
아니, 숨을 안 쉬는데? 말할 때?
범죄 마온.
범죄 막 이러고 있네. 그거 맞긴 하지.
아니, 왜 상대 미드랑 비교 안 하고 페이커 클로저끼리 비교하는데. <laughs> 상대 미드 누군지 알려주지도 않고.
이거 안 되나 봐.
누구냐 이거 상대 이거?
<laughs> 몰라.
<laughs> 안 알려주는데 어떻게 하냐고.
그래서 그런. 상대 정글 누구냐? 크로코? 처음 들어보는데?
진. 아니, 이번엔 또 지청나네?
이름이
컨디션?
근데
아니, 클로저는 뭐야? 이게 왜 돼지대?
원래 이렇게 생겼는데.
원래 이렇게 생겼어.
<laughs>
아니, 좀 더 찐 것 같은데? 나만 그럼?
잘.
패스 이상하게 얘 패스 왜 이래, 이거. 패스 이거. 한번 다 원샷 패스를 당해야 정신 차리냐? 오, 녹슨. 오.
라고 할 뻔.
아, 라고 할 뻔. 아, 유연한 사고.
<laughs> 남 탓하지 않기.
지성, 비지성. 오, 아이고, 아깝. 날지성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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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이거 우리 하나는 아니, 조이는 느낌 뒤졌나 요즘?
오리아나 네이스.
노기역밖에 안 써, 노기역밖에.
오리아나 네이스.
아니, 뭐,
오리아나는 그냥 국밥이죠.
아니, 나를 잘 나오네, 진짜.
아 그라가스
나는
네.
서포 갈리아 인정? 아, 갈리오 인정?
아, 이러면은 잠깐만. 어?
근데,
근데 갑자기 세라핀 중국인 컨셉 껴넣어가지고 욕 존나 처먹었잖아.
아, 그래?
어,
중국 회사라, 씨.
역시 롤 이렇게 많이 하면 알게 되는 거야. 베인?
알리사 밴한 게 레오나 하려면, 어?
아니, 아니, 베인? 아니, 베인? 테디의 베인?
테디베어냐?
맞아, 맞아, 이거?
거시긴 표정.
근데 원딜 안 꼬는 거 보면 뭔가 하려고. 아, 씨.
진심,
아, 자야, 오케이. 테디 자야 잘하지.
어? 자야?
와, 이 새끼 슬라이딩 존나 거네?
미쳤네.
<clears throat> 아니, 근데, 잠깐만. 아, 카메라 베인이다.
베인에서, 진에서 자야에서 자야까지. 미포에서 자야까지.
미포는, 아, 이런 건 카이사 원딜이네.
아니, 하나밖에, 아니, 두 개밖에 못 맞췄잖아, 씨.
야, 두 개나 맞췄냐?
Seven figures, yeah, you want 'em. So you be told where you bought 'em. Yeah, this music shit is hard, and don't be counting on a fortune, 'cause you are not important. Buy that bottle, oops, you max your card out. Cars and models, acting like you ball out. Feeling awful.